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올인하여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현재 혼란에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이 혼란에 빠져있는 증시를 오월 십일일 수요일 CPI 소비자 물가지수에서 지금 현재 구해줄지 관련해서 CPI 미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인플레이션의 척도로 불리는 이 CPI 어찌되었건 이제 피크 아웃하고 꺾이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수요일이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먼저 십 년물 국채금리를 보면 현재 십 년물 국채금리는 삼 점 일사이 퍼센트로 지금 굉장히 높아져 있는 수치이지만 그래도 이천십팔 년도 상황과 지금 비교해보면 금리 인상 시기였던 이천십팔 년도 삼 점 이 퍼센트를 터치를 하고 본격적으로 하락하기 시작했다는 데서 일단 긍정적인 시그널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현재 시점에서 이제 삼 점 일사이 퍼센트, 어, 추가로 더 상승이 나온다면 피크 아웃 이후 본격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커졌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이제 긍정적인 시그널은 이제 금요일에 나스닥이 만 이천 스닥, 어, 지금 현재 만 이천 스닥을 지켜주었으며 만 이천 선을 지켜주었다는 데서, 어, 그래도 안도가 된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혹시라도 종가 기준으로 나스닥 만 이천 선 밑으로 내려온다라면 추가 하락은 있다. 지금 현재 월가에서는, 어, 만 스닥까지도, 어, 만 포인트까지도 지금 현재 하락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또 추가적으로 긍정적인 상황, 지금 현재 시간당, 아, 임금은 전월보다 영 점 삼 퍼센트, 일 년 전보다 오 점 오 퍼센트 각각 증가한 것으로 집계가 되었으며 전월 대비 증가율은 월가 전망치 및 지난 육 개월 평균인 영 점 사 퍼센트 증가를 살짝 밑돌았습니다. 지금 현재 임금 상승세가 일단 느려졌기 때문에 그래도 희망적이다라고 생각이 되고 임금 상승세가 진정되기 시작했다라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어찌되었건 지금 현재 노동 참여율이 굉장히 불안한, 불안한 상황인데 이 노동 참여율을, 어, 이끌어내야 되는 게 연준의 목표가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경제활동, 어, 영, 노동 참여율이 육십이 점 이 퍼센트로 최근 삼 개월 중 가장 낮아진 수치를 지난 금요일에 발표를 했으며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노동시장을 진정시키는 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고용 자체가 둔화하는 것, 두 번째는 더 많은 사람이 노동시장에 진입하는 것인데 연준은 이 두 번째 방법을 활용하는 것이고 일단 이 두 번째 발행을 활용하기 위해서 금리를 상승시켜 아, 현재 아, 저축이나 가지고 있는 돈을 바닥나게 하면은 결국 사람들이 이 노동시장으로 다시 진입을 할 것이다. 결국은 이, 아, 금리를 올리고, 아, 주식시장을 떨어뜨리고, 아, 위험, 위험 자산들을 떨어뜨림으로 인해서, 아, 사람들이 이제 노동을 참여해서, 노동에 참여해서 벌어들이는 수익으로 살아갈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일단은 현재 연준의 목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CPI 발표 관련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CPI 지금 현재, 어, 지금 어, 오월 십일일 예정되어 있으며 컨센서스가 대략적으로 팔 점 일 퍼센트, 어, 지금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 수치가 팔 점 오 퍼센트였는데 지금 현재 팔 점 일 퍼센트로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꺾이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특히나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는 칠 점 구 퍼센트로 지금 컨센서스보다 더 낮게 보고 있으며 이 컨센서스 수치가 과연 지금 현재 실제 발표치에 대비해서 얼마나 꺾일지 관련해서 이제 중요하게 봐-, 보셔야 되고요. 푸드와 에너지를 제외한 수치도 이전에 육 점 오 퍼센트였는데 컨센서스가 육 점 일 퍼센트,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는 오 점 구 퍼센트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낮게 보는 이유, 어, 꺾이는 모습이 이제, 어, 확실하게 보여주는 이유는 마나임 중고차 지수, 이 지수를 토대로 지금 얘기를 하는 것이며, 이 마나임 중고차 지수가 전달보다 일 퍼센트 정도 추가 하락을 했기 때문에 결국은 이 씨피아이가 그래도 많이 꺾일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이제 보시더라면 이제 국제유가 여전히 높은 수준에 현재 위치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이제 삼월보다는 사월에 국제유가가 많이 꺾였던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지금 오월에는 국제유가가 다시 뭐 백십 불대로 올라온 상황이지만 그래도 사월에 국제유가는 낮게 나왔다는 데서, 에, 사월 씨피아이는 낮게 나올 가능성이 크다. 오히려 오월 씨피아이가 좀 더 불안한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래도 금리 인상을 계속적으로 올려나가고 있기 때문에 오월 씨피아이도 꺾이는 모습, 좀 둔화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피피아이 지수도 지금 현재 previous가 일 점 사 퍼센트, 컨센서스가 영 점 오 퍼센트, 어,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는 영 점 사 퍼센트 지금 예측을 하고 있으며, 음, 에너지, 어, 에너지와 푸드를 제외한, 어, 피피아이 지수는 이전이 일 퍼센트대, 컨센서스가 영 점 육 퍼센트, 뱅크 오브 아메리카 예측치가 영 점 육 퍼센트로, 어, 확실하게 꺾이는 모습을 보여준다. 즉 현재 오월 십일일 CPI 발표 이후, 어, 폭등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면 되고, 하지만 이런 폭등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어, 지금 현재 세벌 비중 크신 분들, 그리고 혹시라도, 어, 지금 현재 현금 자산성이 거의 없으신 분들은 현금 비중화를 어느 정도 해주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씨피아이가 꺾이는 모습을 보여주는데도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지난 백사십 년 동안의 열아홉 번의 베어 마켓을 분석해보면 평균적으로 주가 하락률은 삼십칠 점 삼 퍼센트에 달했고 지속기간은 이백팔십구 일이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으며, 이런 과거 데이터에 비춰서 현재를 예측해본다면 지금의 베어마켓은 시월 십구일에 끝날 가능성이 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삼천, 나스닥은 만스닥이 될 수가 있다라고 지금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는 게 맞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valuation 자체는 굉장히 낮아져 있는 상황입니다. 아, 올해 들어 다우지수가 십 퍼센트가량 하락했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 십사 퍼센트, 나스닥 지수도 이십삼 퍼센트가량 밀린 상황에서 십이 개월, 아, PER, 십이 months forward 피이 ratio가 십칠 점 육 배로 지금 내려가 있는 상황이고요. 오 년 평균이 십팔 점 육 배, 십 년, 십 년 평균이 십육 점 구 배보다는 약간 높지만 오 년 평균보다는 하회하고 있는 상황이다. 지금 현재 기업들의 실적이 잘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도 이 오 년 평균의, 아, PER를 지금 forward 피이를 지금 현재 하회하고 있는 상황에서 주가가 굉장히 valuation 자체가 낮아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에스앤피 오백 기업의 팔십칠 퍼센트가 일 분기 실적을 발표한 가운데 이 중 칠십구 퍼센트가, 아, 지금 현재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가, 아, 이피에스를 월가 추정치를 뛰어넘었어, 넘었고요. 이는 오 년 평균인 칠십칠 퍼센트를 상회한 수준입니다. 하지만 추정치를 넘어, 넘은 수준은 사 점 구 퍼센트, 앞으로의 가이던스가 지금 낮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 오 년 평균인 팔 점 구 퍼센트보다 낮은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현재 씨엔비씨에서는 혼란에 빠진 시장이라는 특별 프로그램을 편성해 반영을 했으며 이천십 년도부터 어제처럼, 아, 뉴욕 증시가 폭락한 날에 아, 지금 현재 방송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동안 이제 방송이 나간 횟수가 약 백여 회 정도 되는데, 아, 이 프로그램을 내보낸 날 매수했다라고 가정을 하고 일 년 뒤 수익률을 계산해보면 백 퍼센트를 벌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하락장에서 아, 공포에 매수한 사람은 앞으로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아, 큰 수익을 얻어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현재 이 빨간 점들에서 매수를 하는 분들이 앞으로의 큰 수익을 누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이 방송 관련해서 공포에 지금 현재 혼란에 빠진 시장 특별 방송에서 이천십 년 오월 육일 첫 방송 이후 일 년 뒤 수익률은 이십일 퍼센트, 지금까지 수익률은 삼백육십칠 퍼센트이며 장기적으로 투자하려면, 아, 지금 현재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제시한 시월까지 기다리지 않고 차곡차곡 올해, 아, 천천히 느긋하게 분할로 지금 현재 매수를 해나가는 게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비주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월 십일일 그래도 이제 CPI 꺾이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승하기를 바라고 있으며, 어, 그래도 인플레이션이 꺾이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비주얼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주얼이었습니다.